아멘. 할렐루야. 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는 이 주일 아침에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단비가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풍성히 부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에 어, 저는 일주일간 집회에 잘 참석하고 많이 기도하고 많이 말씀 보고 많이 묵상하고 그리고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주신 은혜 우리 교회와 함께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인류의 역사를 이 논쟁의 역사라고 얘기합니다. 수많은 논쟁을 통해서 이 나라와 국가와 민족과 세계가 발전하고 진보했다라는 것이죠. 대표적인 논쟁의 예로는 아마도 이 천동설과 지동설이 있을 겁니다. 이 지구를 중심으로 온 천체가 돈다고 하는 천동설과 그리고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를 포함한 온 천체가 돈다고 하는 지동설 사이의 논쟁이 있었죠. 그리고 또한 지구는 평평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지구는 둥글다라는 사람 사이의 논쟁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직도 지구는 평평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아, 여러분도 그렇게 알고 계셨던 건가요? 미국의 유명한 한 농구 선수가 작년에 이 이슈를 터뜨려서 아주 화, 화제가 된 일이 있습니다. 지구는 평평하다고 자기는 생각한대요. 그러면서 그렇게 화제가 됐던 경우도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무거운 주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보면 벌어지는 여러 가지 논쟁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되는데 여러분 깻잎 논쟁 들어보셨습니까? 사귀는 이성이나 이 아내가 있는데, 부부가 있는데 식사 자리에서 다른 이성이 깻잎을 먹을 때 잡아줘야 하나 잡아주지 말아야 하나, 이것도 논쟁거리가 됐어요. 또한 탕수육에 관한 논쟁도 있죠. 네, 맞습니다. 예, 소스를 부어 먹어야 하냐 아니면 찍어 먹어야 하냐, 이것도 논쟁이 돼요. 근데 이 논쟁은 아예 이 파벌이 나눠져서 형성돼서요. 부먹파, 찍먹파로 나눠져 있는데 여러분은 어느 파세요? 아우, 찍먹이 많군요. 네. 참고로 저는 평화주의자라서 이렇게 소스를 찍어 먹는 사람들을 배려해서 저는 단먹파입니다. 단먹파가 뭐냐 하면 제가 먹을 탕수육만 소스에 담가 넣습니다. 그래서 단먹파예요. 이처럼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많은 논쟁들 가운데 서 있죠. 지금 예수님도 십자가를 바로 앞두고 계신 그 고난의 순간에 이 바리새인과의 논쟁의 중심에 딱 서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시작된 예수님을 향한 다섯 가지 논쟁 중에 두 번째 논쟁입니다. 우리는 소위 이것을 갖다가 세금 논쟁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분명히 할 건 이 논쟁은 어떤 발전적인 토론이나 발전적인 논쟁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한 논쟁과 질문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예수님의 아주 권위적이고 그리고 권위 있고 지혜로운 답변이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보여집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이 십칠 절 말씀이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는 이 구절 잘 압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이 말씀의 참된 의미는 잘 알지 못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 말씀을 세금 문제나 혹은 국가 권력에 대한 문제로 그렇게 이해하고 적용하죠. 설교를 준비하다가 아주 재미있는 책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그 책 제목이 이래요. 왜 결정은 국가가 하는데 가난은 나의 몫인가? 제목부터 재밌지 않습니까? 아, 로렌스 더블유 리드라는 경제학자가 쓴 책인데요. 제가 그 책을 쭉 읽다가 마지막 챕터에 보니까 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민주주의와 사회주의를 비교 분석하는 챕터가 있었어요. 짧은 챕터라서, 근데 그걸 마지막에 논고가 참 독특했긴 했는데 짧은 챕터에서 쭉 읽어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제각기 자기의 잣대와 자기의 뜻과 자기 생각 아래서 해석하고 적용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오늘 여러분 이 시간에 말씀을 나누면서 이 말씀의 참된 의미가 뭔지 한번 찾아보시고 그 의미 속에서 말씀이 조금 어렵지만 나에게 주어진 말씀이 무엇인지, 여러분 꼭 이 말씀 기억하세요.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그것을 붙잡고 발견하는 은혜가 이 시간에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십삼 절에 보면 이 논쟁에 등장하는 인물과 이 논쟁이 펼쳐진 의도가 딱 나와 있습니다. 먼저 의도를 살펴보면 뭡니까? 책 잡으려 하여. 예, 책 잡으려고 한다는 거죠. 이 말씀에 책 잡다라는 단어 아그리오는 사냥꾼이 사냥감을 잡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고 올무를 놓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이 절에는요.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라고 돼 있어요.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그러니까 올무에 걸리게 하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올무에 예수님을 걸리게 하고 함정을 파놓고 있었다는 겁니다. 애틀란타 저널이라는 잡지책이 있는데요. 그 책, 이 잡지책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여러분, 이 기사에 보면 나는 누구다 라고 하면서 자기를 소개하는 부분이 있는데 과연 나는 누구일지 무엇일지 한번 이 기사를 한번 들어보시면서 한번 유추해 보십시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는 힘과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죽이지도 않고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나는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파괴할 수도 있고 수많은 사람의 인생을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아무리 순결한 사람도 내게 무력하게 하며 아무리 정갈한 사람도 내게 무력합니다. 나는 결코 망하지 않으며 결코 용서하지 않습니다. 내 이름은 여러분 누구일 것 같으세요?
내 이름은 중상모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실패와 실수는 대부분 이런 중상모략 같은 말의 올무에 걸려 넘어짐으로 실패하고 실수하죠. 이 올무를 놓는 것, 누가 봐도 악한 일이에요. 절대로 이 행위를 하나님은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올무에 올무에 걸려 넘어지는 그 어리석음 또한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기심과 질투심과 교만함으로 말의 올무를 놓거나 혹은 반대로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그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순결함과 하늘의 지혜와 영적인 분별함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고자 찾아온 그룹이 매우 독특합니다. 누가 찾아왔죠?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찾아왔습니다. 이들은 마가복음 삼 장 육 절에 보면 함께 등장한 바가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등장한 것이 매우 독특하고 흥미로운 이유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이 두 그룹은 서로 상종하지 않는 그룹이기 때문에 그래요. 개와 고양이, 물과 기름과 같은 그룹입니다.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은 그 말 그 자체로 구별하다라는 뜻을 가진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세속으로부터 구별된 사람이 바리새인입니다. 이들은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 율법을 행하지 않고 알지도 못한 사람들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하고 그들과 교제하지 않은 사람이 바리새인이에요. 특별히 이들은 그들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냐면 땅의 백성이다, 땅의 장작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 그래서 그들을 경멸했습니다. 반면에 헤롯 땅은 누구냐면 헤롯 땅, 그 이름 그 자체로 헤롯에게 빌붙어서 권력을 취하는 친로마적인 당시의 상류층들이 헤롯 땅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비교하면요, 바리새인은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혁명적으로 일으켰던 그런 운동가는 아니었지만 그들을 뒤에서 지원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지식층들이 바리새인들이라면, 비교한다면, 반면에 헤롯 땅은 누굴까요? 친일파. 네, 맞아요. 친일파였던 거죠. 그런데 이들이 서로 하나의 목적 아래 딱 뭉쳐버린 거예요. 그 목적이 뭐예요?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목적. 이 하나로 뭉칠 수 없는 이들의 하나가 된 거죠. 그런데 시편 이 편은 미리 이 모습을 미리 예언해 놓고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이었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하나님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그리스도를 대적하고자 연합했다. 서로 꾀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들은 서로 연합했어요. 꾀했어요. 그리고 나서 함께 와서 예수님께 말을 거는데 일단 예수님을 향해서 칭찬을 늘어놓습니다. 십사 절 상반절 말씀 봅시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다. 먼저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부릅니까? 선생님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첫 번째 논쟁 때요. 너는 무슨 권세로 이 일을 하느냐라고 했던 이들입니다. 그렇게 할 때는 언제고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디다스칼레, 선생님, 랍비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이후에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해서 예수님께 아부를 하는데 첫 번째로 봅니까? 당신은 참되십니다 라고 얘기해요. 이 말은 당신은 진리를 사랑하는 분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십니다 라고 하죠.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당신은 당신의 소신대로 살아가는 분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는다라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렇게 칭찬해 놓고 있는 이들은 정작 본인들은 사람을 외모로 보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뭐라고 비판했었냐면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라고 하면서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있겠느냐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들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지만 랍비 교육도 받지 않은 그가 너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냐 했던 사람들이에요. 겉모습만 봤던 사람, 외모로 봤던 사람들이 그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 외모를 보지 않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이 이런 모습으로 칭찬하는 것, 실제로 그건 칭찬이 아니라 아부에 가깝습니다. 아니, 아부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아부를 좋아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들은 아부를 좋아할까요? 아니라고 말하시겠죠. 근데 아닐 겁니다. 사람들은 칭찬이 아니라 아부인 줄 알면서도 좋아해요. 왜냐하면 아부 자체보다는 아부를 받음으로써 내 위치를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아부를 받을 위치다. 그러면서 그 자리를 즐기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아부 뒤에는 반드시 의도가 있죠. 반드시 부탁이 따라와요. 여러분, 칭찬은 너무 중요합니다. 칭찬은 이 사람의 자존감도 높이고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나 의도가 있는 칭찬, 그러니까 아부는 사람을 병들게 해요.
이처럼 지금 바리새인, 헤롯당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거짓으로 예수님 마음을 혼란케 한 다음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셔요. 십오 절 중간에 보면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라고 했어요. 주님은 우리의 모든 거 다 아세요. 우리의 마음의 상태도 아시고 내 삶의 모든 의도도 다 아세요. 여러분, 외식이라고 했습니다. 외식이 뭡니까? 외식은 헬라 원어의 그 뜻을 따라가 보면 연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옵니다. 연기하다. 여러분, 신앙생활 연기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여기다 적어놨는데 뭐라고 표현했냐면 주말 연속극 찍지 마세요라고 써놨어요. 우리 주일에 교회 나오잖아요. 주말 연속극 찍지 마세요. 주말 연속극은 대체적으로 막장 드라마가 많더라고요. 아이를 키우는데 내 자식이 아니에요. 갑자기 친모가 나타나서 아이를 데리고 가요. 막 말도 안 되는 일이 계속 나, 일어나죠. 지나가다 돌에 걸려, 걸려 넘어졌는데 아파하고 이렇게 끙끙거리고 있는데 만나야 될 사람이 그 순간에 쑥 지나가요. 꼭 그 타임에 지나가요. 참 신기해요. 외식하는 신앙이 그렇다는 거예요. 막장 드라마 연기하게 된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주말 연속극 찍지 마십시오. 막장 드라마 됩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과 삶이 하나 되는 참된 경건에 힘쓰는 우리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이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아주 좋은 말로 포장한 후에 드디어 그들의 숨은 의도를 드러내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 질문이 뭡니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칩니까? 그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여러분, 이 질문이 얼마나 교묘하고 위험하냐면 반드시 어느 한 그룹은 반대 입장에 설 수밖에 없는, 어느 한 그룹의 반대 입장에 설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이도저도 못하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세금이라는 단어 켄소는 인두세를 얘기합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원래는 분봉왕이 그곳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분봉왕이 잘못돼서 폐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직접 통치를 받고 있는, 그러니까 직영점과 같은 그런 에, 상황에 놓여 있던 거죠. 그런데 그때 로마가 어떤 정책을 폈냐면 남성은 열네 살 이상, 여성은 열두 살 이상의 모든 성인들에게 매년 일 데나리온씩의 그 세금을 걷었습니다. 일종의 인두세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머리당 무조건, 사람당 무조건 일 데나리온을 일 년에 한 번씩 내는 거죠.
이것은 하루의 일당을 갖다가 일 년에 꼭 한번 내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께 찾아온 바리새인과 헤롯당들이 예수님께 묻는 건 예수님, 인두세를 내야 합니까? 아닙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에, 이 질문에 내포하는 의미는 이거예요. 세금을 내야 하냐 안 내야 되냐 그것을 넘어서 로마의 통치를 인정해야 됩니까? 인정하지 않아야 됩니까? 라는 뜻입니다. 인두세를 낸다는 건 내가 그 제도에 인정한다. 그 제도를 인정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 질문 앞에 내라 라고 하면, 예수님이 내라 라고 하면 로마의 통치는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것이 돼요. 유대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유대인들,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 다 떠나갈 거예요. 예수님과 무리들이 분리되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죽이기에 용이하게 되죠. 반대는 어떻습니까? 내지 말라라고 하면 그 자리에 누가 있었어요? 헤롯 땅이 있었잖아요. 친로마 성향의 헤롯 땅이 있었는데 그들은 분명히 이렇게 외쳤을 거예요. 반역이다! 이렇게 외쳤을 거예요. 쿠데타를 일으킨다고 예수님을 싸잡아 몰고 지나갔을 겁니다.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의 진정한 의미는 세금을 내냐 안 내냐가 아니라 가이사의 통치를 받냐 안 받냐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려는, 죽이게 하려는 계략의 첫 단계가 바로 이 질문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상황에 놓일 때가 있어요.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상황, 신앙인으로서 말이에요. 그때 우리가 할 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영적으로 어떻게 깨어 있을 수 있습니까? 말씀의 조명을 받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는데 영적으로 깨어있다 생각하는 거, 그건 착각이고 환상이고 교만입니다. 한 목사님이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우리가 기도하려고 두 눈을 감을 때 가장 영적으로 밝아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눈이 열리고 믿음의 시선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눈을 감을 때 내 눈앞은 캄캄해 보이지만 믿음의 눈이 그 순간에 열려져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다윗이 하나님께 물었잖아요. 하나님 갈까요 말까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매사에 다윗이 물었던 거예요. 그런데 잊지 마세요. 내 생각 붙잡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조명을 받고 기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중력의 법칙 아시죠? 중력의 법칙이 근데 기도에도 그대로 적용돼요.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중력의 법칙이라고 얘기하는데, 중력의 법칙은 끌어당기는 힘 아닙니까? 중심으로 끌어당기는 힘이에요. 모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중심으로 끌어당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심을 하나님께 두지 않고요. 저 멀리 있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 두지 않고 내 안에 중심을 둔다면 모든 인생은 하나님께 끌려가게 돼 있는데 내 중심을 끌어당기다 보니 어떻게 돼요? 기도도 내 중심을 끌어당기다 보니 힘든 거예요.
맡기면 되는데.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중심에 서 있다면, 그리고 기도한다면 나는 그 하나님 말씀 위에 내 삶이 안착하게 될 것이고 편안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눈이 열려져야 돼요. 여러분, 기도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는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리새인과 이 헤롯 당의 질문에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가져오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그 중에 한 사람이 무심결에 데나리온을 내놓습니다. 이 데나리온은 로마 화폐입니다. 유대인들이 쓰는 화폐는 세겔이라는 화폐가 따로 있죠. 그러니까 세겔을 사용했던 바리새인보다는 아마도 헤롯 당 중에 한 사람이 이 데나리온을 내놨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형상과 글이 누구의 것이냐? 그러자 이들이 대답합니다. 가이사의 것입니다. 이 데나리온에는 어, 형상이 있었는데 어떤 형상이 있었냐면 황제의 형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헬라의 종교 가운데는, 종교에서는 신의 형상이 곧 신과 같은 동일한 권위를 가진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형상이 곧 이 동일한 권위를 가진다. 그래서 이 로마나 이 그리스 같은 데 보면 그런 흉상 같은 게 조그만 것들이 엄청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에 새겨진 황제의 형상, 그것은 그 새겨진 형상을 넘어서 어떤 의미냐면 황제를 숭배한다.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종용하는 것, 암암리에 종용하는 것까지 의미를 가져요. 이것은 그 동전에 새겨진 글에서 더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이 데나리온에 어떤 글이 쓰여 있냐면 이런 글이 쓰여 있습니다. 만민의 주 신성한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가이사. 만민의 주래요, 그 황제를. 여러분, 만민의 주, 주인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신데 로마 황제를 주인으로 모신다라고 하니 유대인 입장에서 이거는 우상숭배죠. 그러다 보니 우리가 지지난주인가요? 성전, 이 말씀 봤는데 성전 안에서 돈을 환전하는 사람이 있었죠. 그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우상숭배로 여겼기 때문에 이 성전 안에서 돈을 환전하는, 성전세로 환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들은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여러분, 이 말씀은 세금을 내는 문제는 너희들의 판단에 따라 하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원칙을 더 가르쳐 주시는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너희가 누구든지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어요. 그럼 누구에게 속한 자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죠. 맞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예요. 가이사의 영역이 따로 있고 하나님의 영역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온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 밖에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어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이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되는지 여러분 매일 확인하셔야 돼요. 내 인생을 정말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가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되는 사람은 그의 삶이 언제나 예수님이 정답되어 주시고 예수님이 살아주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분명 우리도 세상의 질서 가운데 살아가야 되고 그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위에 하나님의 법이 있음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법이요. 이 산헤드린 공회에는 최고의 지혜자들을 모아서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고자 이렇게 보냈고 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판원 함정에 빠지지 않으시고 도리어 불변의 법칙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잊지 말아야 될 법칙을 가르쳐 주신데 그 법칙이 이겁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가 우선이 아니라 이 말씀의 포인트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이 모습을 본 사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예수에 대하여 놀랍게 여기더라. 세상에 무수한 지혜자들이 참 많습니다. 똑똑한 사람들 많더라고요. 많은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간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무너지게 하기 위해서요, 수많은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와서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이때 우리는 우리의 지식으로 그 모든 문제를, 시험을 해결하지 못해요. 이기지 못해요. 그런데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의 실수가 뭐냐 하면 세상의 똑똑함으로 그 사단의 시험을 이겨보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나 그 결과는 항상 똑같았어요. 무너져 있고 쓰러져 있는 현실을 볼 뿐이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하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늘의 지혜는 누구 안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분명히 말씀했죠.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 있다고요. 그 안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심으로 세상의 모든 시험 앞에 승리하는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 시험 앞에 서 있는 여러분 계실 겁니다. 여러분을 응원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옴짝달싹 못하게 함정을 파놓고 우리를 넘어지게 할 거예요. 그때 기억할 것은 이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며 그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자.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살아주실 거야. 여러분, 그렇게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고 걸어가면 반드시 하늘의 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결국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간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놀랍게 여길 뿐만 아니라 와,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소망합니다. 우리 청운교회 성도들의 삶, 이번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지혜롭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이 땅의 모든 시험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주여, 이 시간에 우리의 모든 삶 맡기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지혜로서 살아가게 하시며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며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